네, 오늘은 한 점차 패배를 기록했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좀 아쉽게 결국에 마지막에 잘 쫓아갔지만 한 점차 패배를 기록했는데, 상대 팀의 선발 투수였던 최상영민 선수죠. 하영민 아니고요. 최상영민 선수에게 그대로 꽁꽁 묶이면서 타자들이 거의 아무것도 못하다시피 한 상황에서 결국에는 마지막 이닝에 그래도 좀 쫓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양의지 선수와 김재환 선수가, 돌아온 김재환 선수가 홈런을 두 방을 치면서 5대4까지 따라잡았는데 결국 마지막 한 점을 따라잡기는 좀 역부족이었습니다. 조금 아쉬움이 남는 경기고 2연패 뒤에 또 다시 키움과의 승부였기 때문에 좀 반드시 분위기를 역전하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분위기 또한 다시 한번 역전하지 못하고 우리가 좀 눌려지는 상황이 됐습니다. 이 점이 좀 아쉽고, 그래도 오늘 좀 고무적인 점들은 2군에서 돌아온 김재환 선수, 2군에서도 성적이 많이 좋지 않다라는 점들이 좀 걱정이 됐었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김재환은 김재환이었다. 근데 팀을 구하러 왔는데 좀 덜 구해줬습니다. 너무 <laughs> 아쉽죠. 네, 그래서 좀만 더 빨리 구했으면 어땠을까. 그래서 좀 그게 좀 아쉽고, 마지막에 좀 멋있게 한 점까지 따라붙는 홈런 보면서 사실 좀 기대를 했는데 그 다음에는 우리가 따라갈 힘이 없었다. 그래서 전체적인 타순의 어떤 무게감 이런 것들이 우리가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, 이런 점들이 좀 너무 아쉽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키움이 지금 최하위에 있지만 키움한테 뭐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고, 결국에 시리즈 전체를 봤을 때 3차전, 최소 3차전으로 봤을 때 위닝 시리즈를 가져간다면 우리가 내일하고 모레 또 잡아내면 되기는 하는데 조금 그래도 아쉬움이 있죠. 그러니까 키움도 분위기가 좋지 못한 상황이니까 키움이 단순히 최하위여서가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이겨야 되는 경기였기 때문에 그것이 조금 더 아쉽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김재환 선수가 돌아왔다. 내일 경기에서 좀 기대를 해보게 되는 요소죠. 그리고 또 한 가지 고무적인 점은 뭐 김민석 선수가 지금 그래도 돌아와서 안타를 좀 쳐내고 있다, 이런 점들이 조금 고무적으로 볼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지금 정철원, 전민재 선수가 간 트레이드에 대해서 벌써부터 아쉬운, 왜냐면 정철원, 전민재 선수 특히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아쉬운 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, 우리도 김민석 선수, 추재현 선수 분명히 충분히 잘해낼 수 있는 선수고 그만큼 역량을 가진 선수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좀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, 우리 망했네, 우리 너무 뭐 안 되네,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김민석 선수도 그렇고 추재현 선수도 그렇고 분명히 활약을 해줄 수 있는 선수고 포텐이 그만큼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좀 믿고 응원을 했으면 좋겠고, 결국에는 우리가 뭐 이번 시즌 망했다 망했다 하고 조금 안 좋은 소리도 많이 하긴 하지만 결국 이기는 경기 보고 싶어서 야구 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긴 한데 좀 이기는 경기 좀 보여주십시오. 우리 선수단 <laughs> 여러분, 우리 감독님, 이기는 경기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 가지 좀 우선적으로 선결로 처리해야 될 문제들이 좀 많아 보이는 팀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따라붙는 힘은 <laughs> 그래도 마지막에 따라붙는 힘은 감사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경기는 좀 아쉽지만 내일 또 기대해 봅시다. 김재환 선수가 살아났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베어스 에브리데이 좋아요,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